난 포포시티 마케팅 프로토프로의 창시자야. 뭘 도와줄까? 음, 그거 뭔데? 포포시티의 부흥을 위해 사업 계획을 했다. 그래서 포포칩 카드를 팔았는데 이제 그만둬야 할 것 같다. 동료들이 포포칩 카드를 더 구하러 포포시티 전에 내려갔다가 재고가 없대. 거기 이제 크레딧을 모으는데 집중한다고 하더라. 목표도 거의 달성했고. 포포시티의 크레딧. 스머프보다 크레딧을 더 자주 쓴다. 일종의 지폐가 달러라는 거구나. 각 잡은 크레딧은 도시의 하나로 적립된다. 허허. 포포시티. 거기 어떻게 가냐? 포포지타? 오케이. 포포칩 카드 어디 가서, 어디 가서 구할 수 있냐? 그렇군. 어, 고맙. 일단 알겠다. 이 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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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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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이거 뭐야? 오. 일단 세이브. 안녕하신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게. 누구시죠? 나는 윌리라고 하네. 웜하우스 옥상에 있는 카를리온을 관리하고 있지. 그런데 요새는 통 위로 올라가 보질 못했네. 오 층에 먼지로 꽉 막혀 있어서 올라갈 수 없다는 건. 그동안에는 뒹굴거리면서 티비나 봤었지. 요즘에 윌리쇼에 푹 빠져있어. 웜들에게 굉장히 고난이도의 문제를 내는 쇼라네. 정답을 맞춰야 푸짐한 상품을 받을 수 있다. 음, 오케이. 카를리온은요? 카를리온 관리를 못한다. 제가 도와드릴게. 어허. 그래, 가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윌리의 윌리의 위대한 퀴즈쇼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는 카를리온 마스터. 오늘의 상품은 웜하우스 옥상 접근 권한인 제 모자를 특별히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퀴즈를 맞춘다면 말이죠. 과연 카를리온의 마스터 운명은 다음 문제를 풀 수 있을까요? 자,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저녁이 되면 카를리온이 울리게 되는데 이때 카를리온은 몇 번 울릴까요? 아, 십이. 흠, 그 결과는 당신의 선택은 바로 이런 오답이었습니다. 이런 카를리온 마스터의 첫 번째 오답이로군요. 명성에 금이 갔겠어? 하지만 걱정 말게나 더 쉬운 문제를 내주겠네. 그렇다고 방심하고 있다가 큰 코 다칠 걸세. 두 번째 문제. 기차역에서 카를리온 소리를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아, 정답! 잘했네. 카를리온 마스터의 명성에 걸맞는 거. 이제 다음 문제. 사지선 다형 문제입니다. 그러니 신중하게 고르셔야 합니다. 마지막 문제. 문제 나갑니다. 오 층이나 옥상에서 카를리온 특별한 활동하고 있는데 알 수 있는데요. 다음 보기 중 카를리온 하는 일을 고르시오. A, B, C, D. 자, 그럼 카를리온은 무엇을 할까요? 요다! 빛을 밝혀준다. 자, 이번에 어려운 문제는 신중하셔야 한다. 그렇다면 찬스 타임! B와 D는 오답입니다. 그리고 정정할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그대로, 저 그대로 쉬어. 그 결과는 당신의 선택은 바로 이런 오답, 씨발. 아, 그게 좋을지도요. 와우, 축하드립니다. 해내실 줄 알았어요. 카를리온 마스터께서 이제 웜하우스 옥상 접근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제 모자를 사은품으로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고마워요. 빠밤. 뭐야 여기는? 여기터에서 느긋하게 쉬다 보면 시간이 쏜살처럼 흘러가는 것 같다. 시계로 한번 확인해봐. 야야야야야! 어, 미친. 야야야, 진짜 진짜 시계가.
어어. 얻을 거 다 얻자. 와, 저기 있으면 시간 순삭되는구만. 젠장. 하, 하. 일로 가면 되죠. 여보세요. 너야? 하, 내가 매일 전화한다고 했지? 그럼. 나쁜 새끼. 아, 일단은 세이브하고. 띠링. 아, 일제라고? 포포티카도 못 구하겠죠. 뿅. 나한테서 뭘 더 바래. 아, 알겠어. 저 개놈의 새끼 진짜. 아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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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가자. 어, 보스몹이네요. 살려줘! 뿅. 아, 아, 야, 야. 아, 아. 어디야? 그냥 이게, 이게 약점인가? 저, 아, 저 사타구니가 약점이야? 아, 잠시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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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아파, 아파, 아파. 아이씨. 야, 이 새끼야. 맞들하자. 맞들하면 지네. 아, 아파. 아. 뭐야, 이 새끼. 갑자기 왜 이래? 버그 걸렸나? 이참에 빨리 죽이자. 죽여, 죽여, 죽여. 죽었다. 어. 와, 너 어째 가는 곳마다 말썽인 것 같다. 스칼리왁. 어쨌든 저기 천장에 파이프를 타고 어디로 갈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어. 어, 드디어 해냈구나. 이제 주방으로 돌아갈 수 있겠어. 근데 여기도 꽤 괜찮은 것 같거든. 좀 이따 들어갈래. 어. 발코니. 어라? 오. 더 위로 갈 수도 있다. 어? 어. 어이씨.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오케이. 자, 세이브, 세이브. 하나, 물을 좀 채우고. 자, 옆으로 가면은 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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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 때문에 막힌 곳이 나오네요. 아, 여기 보스다. 보스 필 난다. 잠깐, 보스전 하기 전에 여기 발코니로 먼저 갈래. 어, 저기, 그러니까 남의 방에 멋대로 들어오는 건 좀 실례 좀 않아? 난 네가 누군지도 모르는데 말이야. 그럴 수도 있지 뭐. 아무튼 잘 가. 아. 아, 오 층으로 못 가네. 일 층. 보스전 돌입하자. 음. 음. 내가 이 총으로 과연 깰 수 있을까? 뚠, 뚠. 아. 와. 어, 들어갔다. 자, 내려가서 일로 가면은 이걸 얻을 수 있지롱.
내려가자. 다시 올라가자. 오, 일로 갈 수 있어. 여기가 어디지? 안돼, 안돼, 여기 시간 존나 빠르게 가는 곳이잖아. 아, 쏘리 맨. 그리고 자, 올라가자. 발코니로 가서 보스전 한번 돌입하게 할게요. 우후! 어, 어, 예. 아, 그쪽으로 나가는 거 아닌데. 개빡친다. 이 층이야 여기? 다시 가자. 아, 아, 짜증나. 이 짓을 내가 왜 해야 되는 거야? 안 돼! 다시 불어주세요. 오케이. 아무것도 건들지 마. 우! 오, 좋아. 제대로 왔어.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하! 하! 세이브 여기서 해놓고. 자, 그럼 보스전을 한번 해볼까? 오호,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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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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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씨.
아, 먼지 씨발. 어, 어. 어, 잘 피했어요. 죽었나? 어허. 아! 아! 어, 먼지 작아진다. 아! 어. 아! 아! 거의 다 깼는데. 어허. 자, 죽어, 임마. 일단 두 칸, 두 칸 빼. 두 칸 뺐고. 어어어. 됐고요. 아! 아퍼. 어어어. 어어어, 됐다. 아하! 아! 어. 와, 깼다. 와, 이거 한 방 먹었는걸? 여기 먼지 청소한 다음에 내 방 쓰려고 했는데 말이야. 근데 네가 전부 대신 도맡아준 거 알아? 정말 고마워, 친구. 아, 아참, 싸우는 기술을 연마하고 싶다면 나 여기 있을 테니까 언제든 찾아와줘. 맞다, 까먹고 있었네. 너 꽤나 말썽쟁이 타입인 것 같으니까 말이야. 아마 이게 쓸모 있을 거야. 이거 뭐야? 저기요, 이거 뭐예요? 요, 잘 지냈어? 같이 대련 연습 좀 하려고? 싸우자! 좋았어, 불태워볼까? 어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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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아야, 아야. 어, 어, 다 채워주긴 하냐? 아, 왜 이렇게 알록달록이가 됐냐?
어, 이게 뭐야? 어, 바주카다. 오, 와이. 어, 육 층 갈 수 있네. 음, 목표가 뭐야? 포포칩 카드. 됐다. 일단은, 일단은 오늘은 내가 모은 것들 다 해야겠다. 일로 가면 안 되는데. 뿅. 아, 뿅. 일로 내려가면 돼요. 짜잔. 엄청 많이 얻었어. 새로운 삶. 뿅. 이건 꽤나 역사적인 내용 같구나. 한번 보자꾸나. 웜하우스가 완공된 잠깐이나마 모든 일은 순조로웠습니다. 웜들이 건물을 관리하고 블러서들이 그 정원을 관리하며 스플랭크해커들은 신테마파크를 개장했지요. 하지만 웜들은 이런 조용한 생활 때문에 점점 지루해지기 시작했어요. 결국 일부 웜들은 웜하우스를 떠나 새로운 삶을 찾기로 했습니다. 떠난 웜들은 스스로를 포포라고 개명했어요. 웜하우스 주변은 이미 개척된 영토라 땅을 파내려가 지하에 새 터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투자는 성공적이었답니다. 오랜 골짝 끝에 깊은 땅속에 거대한 동굴을 발견했기 때문이지요. 그들은 포포시티라는 새로운 마을을 세웠고 그것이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래된 웜하우스와 포포시티를 연결하기 위해 터널을 횡단하는 거대한 이동수단을 만들었어요. 그 이동수단은 포포기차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남은 웜마저, 웜들마저 다른 웜하우스를 벗어나 새로운 삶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래, 나의 친구들이 왜 떠났는지를 설명해 주는구나. 그리고 포포시티는 매력적인 곳이야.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야, 좋은 역사 자료였어. 여기에 보상이란다 받으렴. 아, 더 있지롱.
웜하우스에 두 개 더 있네. 아, 이건 나중에 보자. 요리사의 이야기 이거 먼저 보자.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요리사입니다. 오늘은 풍선껌 좀 보려고 밖에 나왔어요. 좀 이따가 다시 부엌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문이 잠겨버렸어요. 여기 몸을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시간이나 죽일 겸 이 필름을 만들었어요. 가끔 괴상한 소리가 들려요. 누가 정말 큰 소리로 쩝쩝 소리 내고 있어요. 안에서 동료들의 비명소리까지 들리곤 해요. 처음에 뭐 놀이라도 하는가 싶었는데 점점 가-, 걱정이 되네요. 요즘 저희 요리사들은 웜들을 깜짝 놀래켜줄 작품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들 경험도 부족했어요. 다들 포포시티로 떠나버려서 함께할 동료도 별로 없었어요. 웜하우스에 있는 친구가 아이스크림을 엄청 좋아해요. 카를로는 그 친구가 맨날 아이스크림을 흘리고 다니는 통에 불만이 많았지요. 카를로는 종일 그것만 치워야 했으니까 말이에요. 아, 가엾은 카를로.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죠. 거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아이스크림 악당 친구에게 주기로 말이죠. 질리도록 먹으면 더 안 찾을 테니까요. 요리 대부분은 블락과 꺼-, 풍선껌이 들어갔어요. 잘 섞기 위해서는 이상적인 온도로 맞춰주어야 했지요. 또 저희는 화로로 쓸 커다란 콘을 만들었습니다. 위험하지만 별다른 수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밖에 있는 동안 뭔가 크게 잘못된 것 같습니다. 요리사로서의 수치입니다. 그거 만들려고 벌써 며칠을 고생했는데 마침내 안으로 다시 들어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그 작품은 파멸이었죠. 그냥 풍선껌 스프 그 자체였어요. 푸네커가 돌멩이로 요리해도 이것보단 맛있겠다. 그런데 왠지 몰라도 다른 동료들은 아, 맛보는 것보다 아주 질색을 하더라고요. 당분간 이 풍선껌 스프를 처리할 방법을 알아봐야겠습니다. 재밌는 이야기로구나. 너처럼 누군가 새로운 필름을 모아주면 참으로 반갑단다. 고생했으니 받는 것도 있어야지. 아, 생유. 다음. 이거다. 오, 이거 참 독특한 그림이구나. 보아하니 어떤 블라이언들이 만든 필름인 것 같구나. 뭔가 그림을 그렸고 석상에가 숭배를 하고 뭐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보아하니 블라이언 둘이서 누가 필름에 삽화를 그릴지 가지고 다툰 것 같구나. 이번에 바위인가? 저 묘하게 생긴 바위 때문에 뭔가 곤란해하는 것 같구나. 왜냐면 저 바위가 그러니까 미안하다. 이 세상은 나도 모르겠다. 내 생각에 멈춘 것만 같구나. 껄껄. 꺼버렸어. 정말 미안하구나. 이러면 안 되지만 이해해줄 수 있지. 아, 뭐 안 주나요?
체리를 얻었네. 원더스 플랭크. 아, 딱. 프랭코. 나는 모험을 했었고 오늘 내가 보았던 건 여전히 수수께끼에 쌓여있다. 나는 동굴을 발견했었다. 별 준비나 쓸 손도 없는 채로 겁도 없이 그 어둠 속으로 무작정 뛰어내렸다. 문득 의문이 들었다. 이런 곳은 누가 만든 거지? 잠시 고민하고 있었던 찰나였다. 갑작스레 그것들이 나타나고 만 것이다. 내 생상을 아득히 뛰어넘는 존재가, 저 너머에 도저히 뭐라 형용할 수 없는 무언가가 공중에 떠다니고 있었다. 나는 내 눈을 믿을 수 없었지. 난 그 푸른빛이 감돌던 유령의 기이한 눈을 들여다보았다. 정말 여기서 이대로 죽는구나 싶었지. 이렇게 혼을 쏙 빠뜨려 놓는 생명체는 난생 처음 보았다. 그러다 퐁! 난 그 정체불명의 존재에 습격을 당했어. 다음 편에 계속.